안녕하세요. 10월 7일 생활과 윤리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엄청난 사건 하나가 있었어요. 선생님이 방금 이 수업을 30분 동안 했는데 선생님이 마이크를 안 끼고 해가지고 혼자 하는 원맨쇼의 수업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이잖아? 소리 하나도 안 들려. 이게 나 혼자 그냥 원맨쇼 한 게 됐어요. 소리를 어떻게 살릴 방법이 없더라고. 그래서 지금 다시 찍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는 30분 나왔는데 헛소리 안 하고 빨리빨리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30분을 수업할 용기가 안 생겨. 자, 오늘 수업하기 전에 먼저 잠깐 봤으면 좋겠는 게 요즘 인스타에 많이 뜨고 있는 건데 한국인의 7대 제약이라는 짤 봤었을 거예요, 여러분이. 자, 트위터는 분노, 페이스북은 교만, 인스타는 질투, 배달의 민족은 폭식, 유튜브는 나태, 쿠팡은 탐욕, 야놀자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7대 제약 중에 몇 가지 제약을 갖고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 당연히 많고 폭식 당연하고 요즘 야식은 안 먹는데 선생님 배달의 민족 그 1년 결제 비용을 보면 깜짝 놀랐어, 선생님도. 그다음 유튜브 많이 보죠. 선생님 쿠팡을 올 초까지는 엄청 열심히 썼는데 쿠팡은 당연히 끊었어요. 맥북을 산 이후로 딴 걸 뭐 산 게 없어요. 큰 거를. 자, 이런 7대 제약이 있는데, 자, 오늘 배울 윤리 수업은 뭐냐면 소비 문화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럼 이 7대 제약 중에 좀 어떤 거랑 관련이 있냐면 주로 이제 쿠팡하고 그 다음에 배달의 민족 뭐 이런 거랑 좀 관련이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 수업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수업을 또 하려고 하니까 되게 막막하다. 그래도 해야지 어떻게, 그치? 자, 우리 오늘 배울 수업은 윤리적 소비 문화에 대한 수업입니다. 자, 우리는 어떠한 소비를 하고 있는가, 이걸 좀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사실 소비 문화, 소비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이 모르는 내용이 아니에요. 검정고시 때 했었어요. 과시소비, 모방소비 뭐 이런 것들. 그래서 그리고 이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 소비가 그렇게 뭐 시험에 잘 나오고 이런 주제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한 번쯤 살아가면서 고민해 볼 문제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의 주된 내용은 이런 소비의 문화들이 있고 소비란 이런 것인데 우리는 어떻게 소비를 하고 있고 어떤 소비를 해야 되는지를 우리 한번 수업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너무 힘이 안 나. 아까 30분 날라가가지고 그래도 열심히 할게요. 자, 소비. 소비란 무엇이며 소비사회란 무엇인가? 좀 그거부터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소비의 사전적 정의를 좀 봤으면 좋겠는데, 소비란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하여 필요한 물자 또는 용역을 이용하거나 소비하는 일이에요. 아까 그 7대 제약 있잖아. 나왔던 거 트위터, 인스타, 페북, 배민 뭐 이런 것들. 이거 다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소비예요. 아까 그 나왔던 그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단순히 여러분이 사는 것만을 소비라고 하는 게 아니라 먹는 거, 쓰는 거, 거기에서 살고 있는 것들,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소비라고 하는 거야. 알겠죠? 그러고 그런 소비가 활발하게 엄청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사회를 소비사회라고 해요. 그래서 삶을 영위하는데 필요한 것 이상의 소비가 이루어지고, 사실 우리가 살면서 먹고 그러니까 이제 먹는다는 게 배고픔을 채우고, 그 다음에 추위를 피하고 더위를 피할 정도의 옷, 그 다음에 잘 수 있는 공간, 요것만 있으면 돼요. 그 이상의 것이 필요 없어. 솔직히 말해서 무드등 왜 필요해? 그렇잖아. 무드등 안 필요하잖아. 밤에 그냥 일찍 자면 되고. 그치? 근데 이제 뭐 무드등도 들어와야 되고, 그 다음에 예쁜 소품으로 내 방을 꾸며야 되고, 이건 나만의 욕구를 채우는 거잖아. 삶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 이상의 소비가 이루어지면서 그 소비가 일상화되고, 그러면서 삶과 경제 성장에 영향을 미치는 게 이 소비사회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소비와 소비사회에서 봤는데, 여러분은 어떤 소비를 하고 있는가를 이 시간에 먼저 잠깐 적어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적은 것들은 선생님한테 바로 카톡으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수업을 잘 듣고 있는지 안 듣고 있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같이 잘 정리해보고 바로바로 카톡으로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이번 주 내가 한 소비는 무엇이 있나 한번 고민해 보는 거야. 이번 주에, 아니면 지난달에, 아니면 가장 최근에. 알겠죠? 이번 주여도 좋고 지난달 9월이 좋아도 좋고, 아니면 뭐 어저께 한 것도 좋고. 그래서 내가 어떠한 소비를 하고 있는지, 내가 소비하고 있는 것들 쭉 다 써. 그 다음에 내가 한 소비들을 종류별로 분류해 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여가생활, 음식, 패션, 이런 카테고리별로 너네가 한 소비들을 묶는 거예요. 알겠지? 그리고 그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소비를 찾아보는 겁니다. 이런 작업이 왜 필요하냐면 내가 어떤 소비를 가장 많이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것도 여러분의 소비 패턴을 알아보고 다시 계획을 짜는데 좋은 역할을 할 거예요. 자, 5분 정도의 시간을 줄게요. 5분 동안 요 세 가지 질문을 다 적어보시고 선생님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방금 선생님이 또 뭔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자, 이 세 가지 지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선생님부터 적을게요. 여러분 5분간 적고 있는데, 5분 동안 적으면서 선생님 적는 거 보면서 같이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한 달 전 거 말고 지난 주간부터 썼던 소비 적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선생님 에어팟 샀어요. 에어팟. 왜 똑같은 말을 벌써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한테는 처음으로 들릴 거야. 하지만 선생님한테 벌써 세 번째 말이에요. 그 선생님 에어팟 잃어버렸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그 에어팟 오른쪽 샀고요. 에어팟 오른쪽. 그 다음에 고양이 용품. 고양이 용품은 거의 진짜 뭐 매주 매달 사는 것 같아요. 밥도 너무 잘 먹고 똥도 너무 잘 써서 얘네가. 그 다음에 고양이 용품. 그 다음에 친구들이랑 당구 쳤고 카페 갔었고. 그 다음에 먹은 거 생각하면 대패 삼겹살. 그 다음에 지난주 주말 저녁 다 초밥 먹었어요. 초밥. 이틀 연속 초밥 먹었는데 그 군대 가는 동생 한 명이 이틀 동안 같이 저녁 먹었는데 자기 초밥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계속 초밥 먹었는데 토요일은 4명이 가서 7만원어치 먹었고 일요일은 3명이 가서 5만원어치 먹었어요. 초밥에 미친 사람들이에요. 그 다음에 초밥 먹었고 한솥도시락 먹었고 또 뭐 먹은 거 없나? 별다른 먹은 것도 생각 안 나요. 그 다음에 또 선생님 그 차 자주 타고 다녔어요. 예, 추석에 인천도 가야 됐었고 또 누구 만나러도 가야 해서 차 타고 다니면서 기름값 사용했고 뭐 선생님이 생각나는 소비는 요 정도예요. 아, 그 다음에 선생님 그 침대 셀프 인테리어였어요. 다이소에서 약 3만원어치 사가지고. 자, 선생님이 지난 주간 했던 소비는 그냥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소비를 종류별로 묶어보자면 선생님 같은 경우에 일단 여가생활, 여가에 당구 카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그 다음에 진짜 그냥 생활 부분에 고양이, 에어팟, 셀프 인테리어 3개, 2개. 그 다음에 음식 3개. 아, 생활 4개네, 차까지. 선생님은 크게 여가, 생활, 음식으로 했을 때 생활이 가장 높은 소비를 하고 있네요. 선생님 생활에서. 근데 음식도 만만치 않고. 근데 사실 음식은 이제 학교에서 먹는 것 말고도 선생님이 따로 사 먹는 것도 되게 많아서 사실 그렇게 치면 카페도 음식이잖아. 그리고 당구장 가서도 짜장면 시켜 먹었어요. 그럼 음식이 제일 어떻게 보면 많은 거죠. 이처럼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도 지금 한번 적어본 것들 하면 이렇게 정리가 나올 거예요. 그 정리된 것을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알겠죠? 자, 계속해서 소비에 대해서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배운 소비, 우리가 알고 있는 소비는 이러한 것들이고 현재 나는 이러한 소비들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현대사회의 소비의 특징은 무엇인지 우리 봐야 되는데 이것도 아는 내용이죠. 대량 소비, 과시 소비, 모방 소비, 의존 소비, 충동 소비 이렇게 나오는데 대량 소비 이렇게 뜨면 약간 좀 찔림 받는 애들 있을 거야. 내가 밤마다 야식을 너무 많이 먹은 그 정도의 대량 소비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대량 소비는 뭐냐면 물질적 풍요로움 기반으로 한 소비. 그러니까 이제 뭐 공장이나 공공기관, 이제 이 사이즈가 좀 큰 것들, 알겠죠? 그리고 내가 필요한 것 이상의 소비하는 거. 여러분이 야식을 과하게, 과하게 먹는 것도 해당이 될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 더한 소비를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과시소비, 요거는 자신이 가진 부나 지위, 정체성을 자랑하기 위한 소비예요. 주로 이거 인스타에서 많이 하죠. 인스타 보면은 그 인플루언서인가? 언플루언서인가? 몰라. 아무튼 그거 있잖아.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막 나 이런 삶을 살고 있어요. 오늘 호텔 조식 먹어요. 뭐 어디 놀러 갔어요. 어디 뭐 협찬 받아서 뭐 해요. 그래서 사실 실상을 까보면 그러지 못한 사람들도 되게 많고. 어쨌든 인스타는 그런 데에 누가 제일 잘 살고 있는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들. 혹시 여러분의 인스타는 어떤지 한번 과시소비가 드러나는 인스타인지 아닌지 궁금하네요. 선생님 인스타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의 부와 지위 이런 거 나타내는 거 1도 없죠. 선생님 인스타 보면 다 고양이니까. 그러면 뭐 고양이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인스타인가? 아무튼. 자, 그 다음에 모방소비. 모방소비는 상위 계층의 과시소비를 따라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뭐 외제차가 있죠. 외제차. 외제차. 사실 외제차는 실제로 가격도 너무 비싸고 가격만큼 연비가 좋진 않아요. 연비도 나쁘고 그리고 관리비도 너무 많이 들어가고. 근데 <coughs> 그럴 능력이 안 되는데 너무 외제차가 많아지잖아. 이런 모방 소비, 그 다음에 명품 막 살려고 하는 이런 현상들 다 모방 소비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의존 소비. 의존 소비는 뭐냐면 자, 합리적 판단이 아닌 광고를 보고 구입하는 소비예요. 광고를 보고. 알겠죠? 그래서 주로 홈쇼핑이죠, 홈쇼핑. 그래서 선생님 한 번도 홈쇼핑에서 뭘 사본 적은 없어요. 주로 이제 홈쇼핑에서 사는 거는 이제 부모님들 좀 많이 사시죠. 우리 집에서도 아빠가 제일 많이 사시거든. 근데 아빠가 사는 홈쇼핑 물건 중에 쓰는 걸 본 적이 없어. 대부분 그 창고나 아니면 부엌 그 싱크대 밑에 들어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충동 소비. 구매 계획 없이 충동적으로 구매하는 거죠. 이거는 선생님도 그렇고 여러분 모두한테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 사실 이 아이폰 되게 충동 구매였거든. 아이폰 되게 충동 구매였고, 그 다음에 요 사실 에어팟도 충동 구매, 뭐 이거 뭐냐 맥북도 다 충동 구매네 나는. 아무튼 구매 계획이 없이 갑자기 사버리는 것. 그래서 여러분 인스타 보다가 뭐 이쁜 귀걸이 보면 그냥 바로 사고, 갑자기 내 옆에 친구가 뭐 화장품을 뭔가 좋은 걸로 바꾸거나 막 이랬으면 나 지금 당장 화장품 필요하지 않은데 그냥 구매해버리는, 충동 소비와 과시 소비가 같이 일어나고 모방 소비가 같이 일어나는 이런 현대사회의 소비의 특징은 이런 5가지로 결정이 됩니다. 사실 우리가 여기에 다 해당이 돼요. 되게 찔림 받는 소비들 되게 많잖아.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소비에 대한 특징들까지 봤어요. 근데 오늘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해야 될 소비는 무엇인가 라는 거예요. 합리적인 소비인가? 윤리적인 소비인가? 합리적인 소비라는 것은 소득 범위 내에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자신의 욕구를 최대한 충족하려는 소비예요. 그래서 내가 가진 돈 이상의 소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돈 내에서 더 작은 금액으로 더 좋은 것을 사는, 투자 대비 효과가 좋은 가성비 갑의 물건을 사는 거죠. 이게 합리적인 소비의 가성비 갑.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질문 하나 던질 건데, 내가 한 가장 합리적인 소비는 무엇이 있는가? 한번 고민해봐서 선생님한테 보내주세요. 여러분이 산 것 중에, 한 것 중에, 소비한 것 중에 가장 가성비 갑이었던 소비. 알겠죠? 자, 이거는 현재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떠오르고 있는 합리적인 소비예요. 근데 이 합리적 소비를 잘 못해요. 특히 지금의 젊은 세대들이, 선생님도 그렇고 충동적인 구매가 너무 많아지고, 그러면서 선생님이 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신용카드라는 거를 안 썼으면 좋겠지만 쓰는 때가 와요. 그 쓰는 때가 오면은 이 신용카드 중에서 신용카드 대금을 한 번에 다 갚지 않고 이걸 또 이번 달에 갚아야 되는 신용카드 대금을 또 할부를 긁어서 하는 이런 리볼빙 제도라는 게 있는데 올 한 해 청년들의 이 리볼빙 비율이 말도 안 되게 엄청 증가했다라는 거야. 그 말인즉슨 뭐냐면 지금 현재 청년 세대들이 이 합리적 소비를 잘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이제 뭐 선생님 아까 말했던 뭐 리볼빙 제도 이런 예도 이런 것에 대한 단어는 여러분이 지금 못 알아들어도 돼요. 그렇지만 합리적인 소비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해야 될 소비는 합리적인 소비도 있지만 바로 윤리적 소비도 있다라는 거예요. 윤리적 소비는 소비자의 영향력 확대와 다양한 사회 문제에 대한 관심 속에서 도덕적 가치에 따라 재화나 서비스를 구매하고 처리하는 소비를 의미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소비에 도덕적인 가치를 부과해야 된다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커피 한 잔을 사는 것에 있어서도 윤리적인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커피를 먹는데 이 커피 원두를 농장에서 만들 거냐? 만들 거 아니야. 근데 이 농장이 알고 봤더니 다 인신매매해가지고 데리고 온 사람들로부터 커피 원두를 생산해서 값싸게 넘기고 그래서 벌어들인 수익으로 만들어지는 커피야. 내가 먹는 커피가. 그러면 이거 올바른 소비일까? 소비를 할 때 이런 도덕적인 가치를 생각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윤리적인 소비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많이 나오는 것들이 합리적 소비하기도 힘든데 무슨 윤리적 소비까지 해야 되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 현대사회가 이런 소비의 형태가 너무나도 다양해지고 많아지면서 그에 따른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나타나고 있다. 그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런 도덕적 가치를 부과한 소비가 일어나야 된다라는 얘기들, 이런 두 가지의 얘기가 합리적 소비와 윤리적 소비에서의 나타나는 쟁점들이에요. 우리 이 쟁점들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윤리적 소비에 어떤 유형들이 있는지 좀 봐야 돼요. 우리가 합리적 소비는 뭔지 알겠어. 가성비 갑 한마디로 설명. 근데 윤리적 소비는 도덕적 가치를 부과하자는데 소비에 도대체 어떤 도덕적 가치를 부과해야 돼? 했을 때 네 가지의 가치를 부과하는 거예요. 네 가지. 첫 번째, 인권과 정의라는 가치를 부과해야 되고 내가 하는 소비 속에서. 두 번째, 공동체적 가치를 부과하고, 세 번째, 동물복지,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오탄대 환경에 대한 가치를 부과해서 소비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인권과 정의는 도대체 뭐냐 봤을 때 생산, 유통, 판매 과정에서 인권이 보장되고 관련된 사람들에게 정당한 대가를 지급하며 소비자의 안전이 보장된 상품을 소비하는 것. 이게 바로 인권과 정의를 생각하는 소비예요. 선생님 아까 예시로 들었던 커피 농장에 인신매매를 해가지고 사람들을 강제로 노동시키는 거. 이거는 인권이 없어진 거지만, 그치? 그럼 이런 물건은 사면 안 되는 이런 것들이 바로 인권과 정의를 생각하는 소비고, 공동체적 가치를 생각하는 소비는 무엇이냐면, 자, 요즘 자, 소비는 주로 도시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시골에서 소비가 거의 없다 보니까 시골에서 다 도시로 넘어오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시골의 사회가 붕괴되어 가고 있고 시골이 점점 더 죽어가고 있단 말이야, 상권들이. 그러다 보니까 그러지 말고 로컬 푸드 운동이라고 해서 그 지역 내에서 그 지역에서 소비하고 그 지역에서 생산하는 이런 움직임들이 많이 있죠. 산지 직송 이런 것도 로컬 푸드의 하나의 모델이에요. 도시에서 사는 것들은 이미 수많은 유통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 그래서 직접 도시에서 인터넷을 통해 시골에서 그 자리에서 생산한 것들을 사면은 유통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되니까 정당한 가격을 시골한테 줄 수 있는 거죠. 시골의 판매자에게. 그러면서 시골도 살고 도시도 욕구를 충족하는 이런 올바른 소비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동물복지를 생각하는 소비. 동물의 생명을 존중하고 고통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생산된 상품, 쌍품 아니에요. 이것도 오타 또 있었네. 상품을 소비하는 것. 자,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 중에 동물하고 관련된 물건들이 너무 많아요. 소비도 그렇고, 우리가 먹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입고 쓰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여기서 대표적으로 드는 사례는 마스카라예요. 마스카라. 마스카라를 만들 때 인체에 유해한가, 인체에 유해하지 않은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토끼 눈에다 마스카라를 매번 바른단 말이야. 화학약품을 마스카라에 들어가는. 그러면서 토끼 눈의 상황을 보고 마스카라를 만드는데 한 토끼당 최대 10,000번의 마스카라를 발라요. 이거 너무 징그러운 행위 아니에요? 심지어 어떤 토끼들은 더 이상 바를 마스카라가 없어서 눈이 썩어나거나 눈에서 피눈물을 흐르는 토끼들이 있어요. 근데 더 과학이 발전해서 토끼한테 바르지 않고도 마스카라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나타난다면 그 방법으로 만들어진 마스카라를 사는 게 동물의 복지를 생각하는 윤리적인 소비이겠죠. 알겠죠? 그 다음에 내가 만든 물건이, 내가 사는 물건이 생태계 보존과 지속 가능한 소비가 돼야 돼. 친환경적 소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 근데 요즘 쓰레기 대란 난다는 기사 좀 봤어요, 여러분? 이번에 코로나 기간을 거치면서 사람들이 활동을 안 하고 특히 매장에서 요즘 다 일회용 컵 주잖아. 이게 얼마 전까지, 솔직히 작년까지만 해도 일회용품을 줄이는 운동이 엄청 활발해졌고, 그래서 매장 내에서도 무조건 매장컵, 그 다음에 텀블러 이용 사용을 권장했었는데 코로나가 퍼지면서 일회용품 사용이 엄청나게 늘어버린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쓰레기를 지금 감당하지 못해서 이걸 어디다 묻어야 되냐, 이걸 어떻게 태워야 되냐, 이게 난리가 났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윤리적 소비가 하지 못하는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졌는데, 일회용품 사용이 이런 사용을 줄이는 것이 윤리적인 소비에 들어가게 되죠. 자, 우리가 그러면은 <coughs> 지금까지 윤리적 소비까지 다 봤는데, 오늘 여러분이 좀 고민해 봐야 될 것들이 있어요. 자, 윤리적인 소비에 왜 또 지가 혼자 넘어가니? 이것도 그러지 마라. 자, 윤리적인 소비의 네 가지 측면을 봤는데 여기에 여러 가지 실제적인 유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공정무역이랑 공정여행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윤리적 소비의 한 사례예요. 근데 공정무역이 뭐고 공정여행이 뭔지 모르겠잖아. 이거는 숙제예요. 여러분들이 조사해 보세요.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추가해서, 자, 내가 할 수 있는 윤리적 소비를 두 가지 이상 생각해서 이 공정무역, 공정여행 조사한 거랑 이거 두 가지 합쳐서 한글날까지 카페에 페이퍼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 우리 소비에 대해서 배웠어요. 앞부분에선 소비가 무엇이며 현대사회에서 어떠한 소비가 이루어지고 있고 나는 또 어떻게 소비하고 있는가를 봤고, 두 번째는 그럼 올바른 소비란 무엇일까 하면서 합리적인 소비와 윤리적인 소비를 봤어요. 자, 우리가 은동교를 다니면서 특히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올바른 소비는 무엇일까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는데, 그럼 이 윤리적 소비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올바른 소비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또 한편은 합리적인 소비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한 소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윤리적 소비, 합리적 소비가 모두 다 잘 이루어지는 그런 소비를 할 수 있는 우리 은동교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오늘 수업 이상으로 마칠게요.